예?
이런
제가요? 나? 제가요? 아이 무슨 예?
1일 결혼.
아 진짜 가지마.
자, 여기 신부 대기실에서 대기해주세요.
아, 여기 대기실이라고요?
<laughs>
아, 여기 예, 지금 제 상황이랑 어울리고 좋네요. 예.
미안하다.
네가 제일 나빠.
아, 근데 마마야, 하루 할 뻔한 거 3시간으로 줄여줬잖아.
차라리 고추밭에서 고추 따게 해줘.
마마야.
내가 왜 그런 짓을 했을까?
마마야, 3시간만 견뎌. 뒤에서 응원할게.
다음은 오늘 주례를 맡아주신 조디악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례 선생님.
네네, 반갑습니다. 주례를 맡게 된 조디악이라고 합니다.
저 나쁜 놈 잡아.
잠시만요. 그러면 이제 오늘의 진짜 가장 멋진 주인공 신랑이 입장할 차례인데요. 멋지고 늠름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조경훈 입장! 자, 그리고 진짜 오늘의 주인공보다 더 중요한 주인공 계시죠? 입장할 때 방금 신랑의 입장보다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이 순간 이 세상 누구보다도 눈부시고 아름다운 신부 입장해주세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아이고, 어머니도 오시네.
어머니!
아이고야.
이제 두 사람이 여러 하객분들과 가족 앞에서 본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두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맞절.
아, 뭐야! 강제로 앉아줘, 뭐야! 나 앉은 적 없다고! 나 앉은 적 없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주례 선생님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신랑 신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끌고 오세요. 안 오면 목줄이라도 채가지고. 예, 앞으로 와주세요. <laughs> 예. 자, 여기 보시고
신부를 이렇게 막 때리고 이게.
자, 축복받은 날입니다, 여러분. 자, 신랑 조경훈은 그 파머리가 돌뿌리가 될 때까지 사랑하실 것을 맹세하십니까?
맹세합니다!
네, 신부 마마 씨는 그러니까 깔끔한 내조로다가 이게 신랑 뒷바라지 할 것을 그 맹세하십니까? 네, 맹세합니까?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두 분은 제 이제 아름다운 한 쌍의 인고 부부가 된 것을 이제 다 함께 축하드리며 이제 결혼하신 동안 행복한 푼빨과 돈의 빨과 푼의
저 혹시 근데 애칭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인벤 세이브컨이 필요할 줄은
애칭.
예?
몰랐어요.
꼭 있어야 <laughs> 하나요?
아니,
경훈씨, 경훈님, 경훈님, 마마님.
전 자기야라고 부르고 싶어요. 마누라라고.
예, 저는 경훈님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서방님은 어때요?
서방님이요?
썩방님은 어떠세요? 썩방님.
예.
별명이 썩은 면상이라고. 예, 썩면이라고 이제 사람들이 부르거든요. 예.
아, 그래서 썩방님이 되는 건가요?
이게 부르기 좀 빡시잖아요. 그래서 서방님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예, 근데 별명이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처음부터 이게 정해진 그런 게 있으니까 그냥 썩방님으로 갑시다.
알겠습니다. 혹시 마누라 뭐
예. <laughs>
신랑 미모 봐. 마마 얼빠였네.
하고 싶은 거 있어?
하고 싶은 거요?
요?
그러면 일단 결혼식장을 나가고 <laughs> 싶어요.
일단 나갈까요, 그럼?
예, 이곳은 저한테 별로 좋지 않은 기억이. 그러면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재산 분할도.
예. 그거는 이따가 일단.
<laughs> 제가 왜 이 형벌을 받게 됐는지 아시죠?
예, 그거는 이따가, 예.
분내 신도시?
예, 예.
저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그럼 잠시 일로 와보실래요? 저희 그 어머니가 여기 일하고 계실 거거든요.
<laughs> 네. 아요?
어, 며느라기 왔니?
어머니! 어머니!
아, 안녕하세요.
어, 며느라기.
예.
며느라기 왔구나, 세아가.
예, 저 왔습니다.
어, 처음 보는데 어떻게 이렇게 처음 보자마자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됐어, 어떻게.
<laughs> 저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인사도 못 뵙고 이렇게 돼버렸네요.
아니, 어머니, 저희가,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어머니, 저희 마누라랑 같이 살 집을 한번 찾고 있었는데, 여기 땅 한번 보러 왔습니다.
아, 좋다, 좋다.
예.
안 그래도 저기 호텔이 하나 있어서 콩콩이 호텔. 어, 저기 묵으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여기 이제 온천도 있고, 료칸.
그런 건. 우와!
별장도 있어, 여기 별장. 여기 나가면 이렇게 바깥 구경도 하고.
오?
우와!
와!
여기 좋다.
아니, 어머니, 제가 본 것 중에 두 번째로 이쁜 것 같습니다.
좋지? 잠시 근데 내가 하나 지금 당장 유튜브를 틀고 두경 대통령 사랑 설렘 Sometimes love, sometimes love.
노래 틀었어요?
노래는 예, 들었습니다. <laughs>
그거 알아요, 마누라?
뭐죠, 석방님?
제가 본 것 중에 두 번째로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예, 첫 번째가 뭔지 안 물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가 뭔지 알아요?
아니에요. 예, 알 것 같아요.
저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laughs>
첫 번째는 당신입니다.
결국 듣고 말았군요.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저희 이제 그래도 이제 슬슬
네. <laughs>
이제 서로의 많은 것도 알았고
예. 그쵸? 많이 알았어요. 그러면,
오늘 하루 가격 말해주자.
10분만 이제 이따가 이혼할까요?
아, 지금 당장도 <laughs> 괜찮은데.
마마님,
예, 예, 예.
이제 저희
저희.
헤어집시다.
네! 아, 아니.
근데 이거는 명심하세요.
예.
일로 와보세요.
네.
당신이 진짜 저를 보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요.
지금 당장도 괜찮은데.
그때 촛불을 불어주세요.
그럼 영원히 타오르는 촛불이 돼.
안녕.
잘가, 나의 썩개비. 안 오는데? <laughs> 아, 나 진짜. 아, 잠시 이렇게 세워두고 쉬어도 되나요? 아, 아니, 다 좋아. 다 좋은데 왜 내가 첫 번째고 저 결혼식장이 다 준비가 돼 있는 것이며 마치 무슨 나 빼고 리허설을 했었나봐. 이 세상 사람들이, 이 서버 사람들이 다 나 빼고 리허설을 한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그 사이에 들어가서 이게 무슨 그 마치 그 상황극 컨텐츠처럼 마루먼쇼 같아. 나 혼자서 마루먼쇼도 아니고 이게 그래 어쩐지 내가 아프리카 저기 갔는데 갑자기 예찬 씨가 나를 이렇게.